하이 싱글족을 위한 new trend life의 시작. 스물다섯 가지의 다채로운 커뮤니티, 오 분 거리에서 만나는 스타필드, 넘버원 브랜드 힐스테이트, 삼 호선 삼송역 역세권, 이천오백십삼 실의 경기권 최대 규모 대단지 오피스텔. 급이 다른 스케일, 차원이 다른 라이프 스타일. 힐스테이트 삼송역 스칸센.
강북의 판교라 불리는 고양 삼송지구, 지티엑스 A 노선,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등 광역 인프라와 최근 이어지는 남북관계 호조로 부동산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일 인 가구의 급격한 증가로 주거 트렌드가 변화하며 휴식, 문화, 스포츠 등 다양하고 전문화된 커뮤니티 시설이 갖춰진 올인원 스타일의 주거단지를 원하는 소비자가 점차 늘어가고 있는데요. 스물다섯 가지의 특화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힐스테이트 삼송역 스칸센은 이천오백십삼 실 오피스텔 대단지로 하이 싱글들의 더욱 특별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스포츠존에는 러닝의 쾌감과 활력 넘치는 하루를 선물하는 삼송지구 최초 실내외 조깅 트랙과 세 개 레인의 수영장, 또한 자연 채광 속에서 즐기는 실내 인기 스포츠인 클라이밍, 북한산 전망의 피트니스, 언제든지 스윙, 퍼팅 연습이 가능한 실내 골프 연습장, 다양한 운동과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다목적 실내 체육관, 건강을 고려한 맞춤형 식단을 제공하는 웰빙 푸드라운지 등 활기차고 건강한 라이프를 위한 다채로운 액티비티 컨텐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존에는 자유롭게 책을 읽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북카페 라운지와 함께 소통하고 공유하며 아이디어를 향상시키는 coworking space, 안심하고 반려동물을 관리할 수 있는 pet care 센터, 라이더들이 정비하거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자전거 카페, 트렌디한 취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디아이와이 공방 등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장식하는 문화와 휴식, 소통을 위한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스카이 라운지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근사한 바비큐 파티를 열 수 있는 옥상 정원과 나만의 리프레시를 누릴 수 있는 야외 테라스, 그리고 이색적인 파티를 즐길 수 있는 파티룸까지 낭만적인 휴식과 즐거움이 가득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힐스테이트 삼송역 스칸센, 스포츠와 커뮤니티, 스카이라운지까지 모두 세 개의 테마존, 스물다섯 가지 다채로운 공간이 있는 대단지 스케일의 커뮤니티를 자랑합니다. 커뮤니티에서 완성되는 high single life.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휴일에 멀리 가지 않고도 단지에서 혼자 그리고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하루를 만나게 됩니다.
지하철 삼 호선 삼송역 역세권에 위치, 종로 삼가역까지 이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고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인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A 노선을 이용해 지하철보다 세 배 빠른 속도로 서울역까지 십 분대, 삼성역까지 삼십 분대로 교통이 더욱 편리하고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사업이 확정될 시 삼송역에서 시청역까지 이십 분대, 강남역까지 삼십 분대에 도착할 수 있어 획기적인 서울 접근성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단지 바로 앞에 창릉천이 흐르고 북한산이 보이는 조망권이 갖춰져 더욱 쾌적한 에코라이프를 만날 수 있는 힐스테이트 삼송역 스칸센. 또한 오피스텔도 인프라가 경쟁력인 시대, 스타필드 고양, 이케아, 롯데몰 등 차량 십 분 내 거리에서 국내 대표 복합문화 쇼핑몰을 만나는 트리플 몰세권의 완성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며, 특히 인근에 이만 오천여 명의 종사자 수요가 있으며 서울 도심과 가까워 풍부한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소형 오피스텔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에 비해 삼송지구는 일, 이인 가구 오피스텔 공급이 부족한 상황으로 이러한 희소성은 힐스테이트 삼송역 스칸센의 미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삼송역 역세권의 편리한 교통, 완성된 몰세권의 편리한 생활 인프라, 이천오백십삼 실의 대단지 뉴트렌드 오피스텔, 스물다섯 가지 특화시설을 갖춘 커뮤니티, 그리고 힐스테이트 브랜드의 프리미엄까지. 스케일의 차이를 넘어 클래스의 차이로 차원이 다른 오피스텔에서 모두가 꿈꿔왔던 특별한 일상이 시작됩니다. 힐스테이트 삼송역 스칸센 분양문의 공삼일 구육구 구일공공.